그냥 이것도 싹 잘라버려. 그냥 바닥에서 따자 이거. 아휴, 언제 올지 모르니까.
이걸 작년에 누가 바짝 이렇게 잘라놨어요.
어우, 곱다.
높이를 1m 두고 잘라줘야지 되는데 이렇게 짧게 자르면 밑에서 나올 게 없잖아요.
따고, 아 뜨거. 따가 따가 따가. 다 잘랐더니 밑에서 이렇게 새순이 나고 있습니다.
지나가는 나무
그러니까 그 가운데로 가는 거는
이걸 자르고 이걸 잘라야 되는 거야.
그거 다 잘라버려. 아유, 씨, 이거.
이거를 잘라야 돼.
그거 잘라.
톱이 깎아야 되는데
근데 아유, 고톡 가지고 될까?
작게
감 <laughs> 여기까지 올라가서
이거는 이제 이거를 잘라. 이거를 더 갖다 잘라야지. 기계 똑같다 잘라야지.
기계 똑같다 해야지 안 되겠다 이거.
이거 이제 이걸 자르고 있네.
조금 남은 잘 자르네. 이 전기줄 그거 조심하고 이쪽으로 이것만 잘라서 여기다 싹 놔. 그럼 여기 내가 저거 톱으로 잘라가지고 이거 요거 해서 요거 나올 자리만 물에 담궈서 해먹게. 화살나무 이거 잎도 들어왔더니 누가 나무를 똑 잘라놔서 뭐
이건 원추리예요. 원추리 심어놓은 게 많은데 요거는 새로 나올 때 이렇게 잘라서 삶아서 물에 담갔다가 무쳐 먹어도 되고 된장국 넣고 끓여 먹어도 되는데 놓쳤어요.
원추리 좀 캐고. 이거 원추리는 나중에 캐가자.
이제 제가 전동가위로 잘라 놓은 거에서 위에 삽목할 것만 이렇게 지금 잘라주고 있습니다. 요거 가져가서 삽목할 거예요. 옆지기는 저렇게 이제 1m 정도 높이로 딱 잘라 놓고 여기 전기줄도 있고 하니까 이렇게 저는 이렇게 짧게 짧게 잘라서 이렇게 담고 있습니다. 뿌리도 좀 조금 캐갈 거고 오늘은 지금 바빠. 지금 농장에 얼른 가서 또 하우스 천장을 닫아둬야 되기 때문에 조금만 얼른 해가지고 갈 겁니다. 이게 이제 4월 6일 날 찍은 거예요. 근데 처음 나온 게 큰 게 요만큼 컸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요거는 차례대로 따먹을 수 있습니다. 위에 거 따먹고 밑에 거 따먹고 이렇게 해서 재 잘라 놓고 이제 가져가서 삽목을 할 겁니다.
안녕하세요. 건강한 먹거리, 이제 황금향도 건강한 과일, 몸에 좋은 과일을 생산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오송 황금향 텃밭 황금향 농원입니다. 제가 오늘은 요거 아시죠? 요거 두릅. 제가 두릅을 우리 저쪽 농장에서 요거를 잘라왔어요. 근데 거기에는 자주 못 가니까 이게 못해서 이제 막 크고 해가지고 이제 싹 싹 잘라왔어요. 여기다 이제 요거 삽목 좀 해보려고. 삽목 좀 하고 요거 뿌리 있는 것도 몇 개. 아유, 가만있어 봐. 뿌리 이만큼을 지금 아이고, 이만큼을 지금 잘라왔습니다. 잘라오고, 두릅도 좀, 아이고, 두릅이 요거 전부 저거 들어가서 시들었네. 이렇게 두릅도 요만할 때가 제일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두릅도 이렇게 따오고, 요건 사실은 아유 가시가 요거 많아서 메디메디는 이렇게 손으로 만져도 돼요. 근데 요거는 이제 삽목, 요거 이제 새로 나왔던 작년 요 나무에서 저기 좀 해보려고 하는데, 요건 물에 담궈서 이제 몇 개는 물에 담궈서 이렇게 따먹고, 요거 이제 삽목 좀 해볼 겁니다. 지금부터 삽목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잠깐만요. 이제 일단 요거를 한번 틀어놓고, 왜 안 돼? 됐네. 요거를 이제 자르고, 요거는 가시가 많으니까 이거 <laughs> 용접하는 이거 장갑인데, 이거 그냥 만지면 이거 큰일 나죠. 이걸 좀 장갑을 끼고요. 이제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이게 묵은 나무니까 잘라버리고요. 이게 요거 작년 새순, 요거 작년에 나왔던 요거에선 여기가 이래요. 근데 요거 묵었던 거에서는 안에가 이렇게 새카만 거, 요건 삽목이 잘 안 될 것 같아요. 요런 게 잘 되고, 잘라줄 때는 지금 이제 요것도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잘랐죠. 그래야지 제가 그 전에 요렇게 예전에 고무나무 같은 거 삽목할 때 요렇게 이제 사선으로 하면 여기 뿌리 내릴 확률이 이게 더 많으니까 이렇게 지금 요거를 만약에 요걸 요렇게 자르는 것보다 지금 묵은 거는 요렇게 안에가 요렇게 생겼어요. 근데 새순은 요렇게 밤색 나이테가 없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자르는 거 면보다 이렇게 자르는 면이 넓기 때문에 삽목이 잘 됩니다. 예전에 저희가 고무나무 같은 것도 그렇게 했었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이제 이렇게 이 정도만 이제 이렇게 대각선으로 잘라주고요. 지금 이런 것도 바로 새순 나오는 요런 데서 뿌리가 잘 내릴 것 같아서 이렇게 잘라줍니다. 그리고 전동가위는 쓸 때 항상 조심해서 써야 되고요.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해서 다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 뜨거. 지금 이렇게 된 거, 요런 것들도 요게 새순에서 바로 나온 거니까 요것도 삽목이 잘 되나 한번 요런 건 따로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그리고 지금 이제 그건 삽목을 할 거고, 요거는 뿌리, 요건 뿌리예요. 근삽목. 이제 근삽목은 한 요 정도씩 여기도 이렇게 지금 요렇게 요거 나올 자리가 있으니까 몇 마디만 요거는 삽목을 하겠습니다. 요거는 나중에 제가 뿌리를 많이 안 가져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잘라주고, 이렇게 잘라줘서 요거는 땅에 갖다 심을 거예요. 요건 땅에 여기다 놨다 땅에 심을 거고, 지금 제가 가져온 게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요건 뿌리 있는 거 이제 요거 이렇게 적은 게 잘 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요거는 심어 볼 겁니다. 요거는 죽을 것 같은데 어쩔까 모르고 요건 심어 보고요. 이제 제가 심겠습니다. 진흙입니다. 진흙 이제 요거 그냥 아무거나 이렇게 휘휘 져서 하나는 제가 예전에 고무나무 같은 거 삽목할 때는 항상 이렇게 진흙에 꼽아서 해봤는데, 하나는 요 제일 조그만 거 하나에는 중간 거는 해보자. 요거 중간 거 하나에는 진흙을 발라서 해보고, 하나는 그냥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지금 거름기가 하나도 없는 이건 코코넛 피트예요. 그래서 여기다 이제 해보겠습니다. 요것도 이렇게 진흙을 이렇게 묻혀줍니다. 이렇게 묻히고요. 이렇게 묻혀주고 요거로 한번 이렇게 군역을 뚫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싹 집어넣어줍니다. 이렇게 지금 요것도 요건 이렇게 이제 이렇게 만져도 돼요. 이제 요 메디메디에는 가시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묻혀가지고 이렇게 해서 요거는 이제 진흙 묻힌 거랑 이제 진흙 묻힌 거에도 이렇게 순 있는 거랑 이렇게 지금 이렇게 새순 나오려고 하는 거랑 여기 지금 요 중간 마디 요거랑 같이 심어 보겠습니다. 이제 일단 이렇게 해서 메디 요런 메디 마디에는 여기는 가시가 없어요. 그래서 요런 메디 여기도 메디가 있으니까 이렇게 만져주면 됩니다. 이렇게 중간 잘라진 거는 요 순이 이렇게 위로 나온 거 요걸 보고 여길 밑으로 집어넣으면 됩니다. 요거는 이렇게 잘라진 건 어디가 위로 가는 건지 밑으로 가는 건지 반대로 할 수도 있으니까 요 순이 위로 생긴 거 여기 이렇게 생긴 거 여기 매디 있고 여기도 매디 있습니다. 이렇게 위로 이렇게 간 거를 하고 요건 이렇게 막대기 하나 이렇게 요것도 사선으로 잘라서 이렇게 가지고 해서 이렇게 넣어줍니다. 요거는 진흙 한 판은 이렇게 진흙을 꼽아서 이렇게 해봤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다가는 지금 이제 이렇게 된 거 요거를 그냥 심어 볼 겁니다. 그냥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된 거 지금 뿌리가 요거 지금 금방 새순 나올 것 같은 거 요런 것들을 삽목이 잘 되나 보겠습니다. 이렇게 매디 있는 데를 잡으면 가시 안 찔려요. 찔러줘야 되겠네. 잘 안 들어가네. 이렇게 해서 찔러주겠습니다. 쉽게 이렇게 된 거. 요거는 우순만 맨 위에 요거 우순만 또 요거 삽목해 봤고요. 이제 요거에는 중간순들 요런 거 그냥 이제 우순도 있고 중간순도 있고 좀 굵은 거 이제 요거를 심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 요것들은 물에 담궈서 지금 여기서 새순이 나오나 이제 한번 실험해 볼 겁니다. 요거 원래 두릅은 순 나오기 전에 물에 담그면은 이게 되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요거는 근삽목. 지금 제가 뿌리를 먼저 급해가지고 많이, 이거는 먹을 거고 많이 못 해왔어요. 그래서 요건 아까 잘라놓은 거 근삽목 이제 땅에다 갖다가 이거 직접 요거는 이제 심어 볼 겁니다. 요건 얼마나 잘라나 이제 보겠습니다. 일단 여기 온실 안에다 두고 이제 이렇게 심어 놨으니까 물을 한번 푹 주겠습니다. 요 삽목할 때는 거름기 없는 거에다가 해야 됩니다. 이렇게 물을 다 골고루 줘보겠습니다. 이제 어느 것이 가운데 게 이제 진흙 묻힌 거 이제 이렇게 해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요 위에 신문지나 요거를 습도 유지하려고 요거 이제 비닐을 좀 덮어줄 겁니다. 요건 물에다가 이렇게 담궈 놔 봤습니다. 여기서 얼만큼 나올지 보겠습니다. 이제 요거 심으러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자른 거 이렇게 매디마디 하고 지금 한 10cm 정도 이렇게 묻어 보겠습니다. 간격을 조금 한 1m 정도 띄고 또 여기다가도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뿌리 이거 그냥 여기다도 놓고 하나 여기도 놓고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하고 덮어 보겠습니다. 여기다 이제 3개를 다 놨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덮어주고 밟아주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3개 여기다가 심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30cm 깊이로 이렇게 심어 놓고 여기도 뿌리 있는 거 이거 이렇게 된 거, 요 뿌리는 있으니까 요거를 여기다 이렇게 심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덮어주고 요거는 꼭꼭 밟아 주겠습니다. 이렇게 일단 이렇게 해놓고요. 이렇게 이 두릅은 잘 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꼭꼭 밟아줍니다. 이렇게 해서 밟아주고요. 흙을 이렇게 하고 한 손으로 지금 찍으면서 이거를 심다 보니까 이렇게 꼭꼭 밟아줍니다. 이렇게 해서 3개 심고 저쪽에 근삽목 한 거 심고 이렇게 해봤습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이렇게 해서 했는데 이제 잘라나 이제 한번 날 때쯤 삽목 한 거랑 해서 한번 더 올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요건 작년에 캐다가 심은 나무가 이제 살아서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공사하다 부러뜨렸는 데서 밑에서 이렇게
이렇게 지금 새순이 나오고 있네요. 또 요 나무에서는 살아나서 요거 따먹겠습니다. 이렇게 요건 작년에 한 거예요. 이야, 이 속에서도 이렇게 살아나네. 여기 지금 좀 심어 놓은 거였는데 이렇게 살아나는 게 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벌어지네, 벌어져. 이렇게 4일이 지나고 난 뒤에 지금 모습입니다. 요 나무에서 이렇게 새순이 이렇게 이런 데서 다 이렇게 틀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비닐 덮어 놓은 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습도를 유지시켜 주니까 비닐 덮어 놓은 거에서도 싹이 이렇게 나고 있고, 여기 제가 무화과도 사이에 한번 껴서 한번 해놔봤습니다. 이제 결과를 나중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든 분들 날마다 좋은 날 되세요.